올바른 마스크 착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착용 시 고정심이 있는 곳을 위쪽으로 하여 입과 코를 완전히 가리고 얼굴과 마스크 사이에 틈이 없도록 합니다. Dental 마스크 착용 시 동일하게 고정심이 있는 쪽을 위쪽으로, 주름 모양이 아래로 향하는 면이 바깥쪽으로 오도록 하여 동일하게 입과 코를 완전히 가리고 얼굴과 마스크 사이에 틈이 없도록 착용합니다. 턱에 걸치거나 입만 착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착용하는 동안 마스크 겉면에 비말이 남아있을 수 있어 손으로 마스크를 만지지 않도록 해야 하며, 이렇게 만졌을 땐 손 위생을 해야 합니다. 간병인, 간호사의 경우 장시간 마스크 사용으로 어지러움, 두통, 눈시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비상계단에서 잠시 마스크를 벗어주시면 됩니다. 타 부서의 경우 실외로 나가서 마스크를 잠시 벗습니다. 마스크 끈에 귀가 조이거나 귀에 상처가 있는 경우 거즈를 덧대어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마스크가 얼굴에 맞지 않은 경우 끈 조절 고리를 활용합니다. L튜브, T튜브 삽입 환자, 침을 흘리거나 구토, 호흡곤란 등을 포함한 증상이 나타나는 환자, 306호, 307호, 308호 환자들은 마스크 착용에서 제외됩니다. 이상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